초간단하게 지마켓 랜덤 캐시 받기 백 퍼센트 당첨이고 소진시 종료일 거니까 빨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냥 누르면 되는데 저는 두 계정이 천오백 원을 받았어요. 근데 더 적게 받은 것들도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어쨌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링크 누르고 해주시고, 모니모 모니스쿨 삼 교시 차이입니다. 모니스쿨 건강 영역 눌러주시면 정답은 복숭아입니다. 복숭아. 펙틴이라는 게 복숭아에 많이 들어있나 봐요. 이렇게 해서 젤리 받아주시고, 저번 달에 이달에 미션 했던 거 뭐냐 이렇게 빨간색 들어왔으니까 이것도 해주시고, 네이버페이 추석 꿀팁 보면 쏜다 해가지고 고르기만 해도 최대 삼천 원인데 여기서 보면은 추가로 윷, 윷도 던질 수도 있어요. 바로 이거 보면은 시월 십이일까지이고 뭐 친구 초대해가지고 기회도 더 얻고 막 그런 거죠. 보면은 지금 바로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선택하는 거예요. 뭐 나는 이번 추석에 뭐 할 건가 이런 것들 선택하시고 이렇게 골라주시고, 그 다음에 네이버 앱에서 포인트 받고 더 자세히 보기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큐알 찍고 네이버 앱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해서 받아주시고, 여기 윷도 던질 수 있습니다. 윷 던져갖고 포인트 한 번 더 받기 해가지고 윷 던지고 여기서도 친구한테 공유하면 이렇게 세 번, 네 번을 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간단한 이벤트를 쭉쭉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